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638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638일차. 네. 86페이지예요. 네, 개정판입니다. 퓨처 셀프. 그렇죠? 네. 퓨처 셀프. 개정판 86페이지예요. 중간에 보시면 건강한 정서는 있죠? 네, 여기서부터 더 갈게요. 네. 건강한 정서는 긍정적인 과거. 건강한 정서는 긍정적인 과거는 신념이죠. 나에 대한 긍정적인 신념이 어떤 게 있는지 신념. 긍정적인 과거와 가슴 설레는 미래를 품고 있을 때 생긴다. 긍정적인 과거. 근데 뭐 벌써 이미 부정적인 과거인데 엄마가 나 버렸는데 나 엄마가 나 사라졌는데 엄마가 나 때렸는데 엄마가 빨개 벗겨서 쫓아냈는데 뭐 여러 가지가 뭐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부정적인 그 과거가 돼버리면 가슴 설레는 미래가 없고 고통스러운 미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긍정적인 과거를 바꿀 수 있을까? 과거를, 그래서 이거 과거에 내가 경험했던 거 긍정이냐 부정이냐 크게 나눠서는 그렇죠. 거기에 완전히 영향을 받는 거죠. 완전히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 영향 받는 것을 바꿀 수 있게끔 쫙 바꿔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부화의식이죠. 그래서 긍정적인 과거와 가슴 설레는 미래를 품고 있을 때 건강한 정서가 생긴다. 긍정적인 사건을 실제로 경험해야만 긍정적인 과거를 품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긍정적인 사건을 실제로 경험해야지만 긍정적인 과거를 품는 것이 아니고 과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실제 일어난 사건과는 거의 관련이 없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실제 일하고는 거의 관련이 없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긍정적인 좋은 일이 있어야 웃지 막 이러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에게 발생한 실제 사건보다 우리에게 발생한 실제 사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그 사건에 어떤 스토리를 입혔느냐다. 그 사건에 대해 스스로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가 중요하지 실제 사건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다. 그래도 이분은 뭘 아나 봐요. 그렇죠? 우리 의식 수업에서 듣고 있는, 배우고 있는, 듣는 게 아니죠. 배우고 있는 내용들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긍정적인 일이 있어도요, 뭐 마찬가지죠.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일이 있어요. 이게 있어도 우리가 해석하는 거를 아이고 뭐 있잖아. 뭐 누가 잘하는 사람이 생겼어. 그러고 막 이러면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도 뭐야? 아이고 쟤만 혼자 잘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내가 해석하는 게 긍정이냐 부정이냐. 그쵸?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예요. 30개월 때 사건이 있었는 건 엄마가 동생을 낳았다는 거. 그래서 엄마가 동생을 낳았는데 그 동생을 낳아서 이게 선생님께서 선물을 주신 거 아니냐라고 선물을 주셨다. 또 긍정적인 해석을 계속 해주세요. 그런데 끝까지 엄마는 나를 그랬잖아. 그랬잖아. 계속 이제 부정적인 거를 안고 평생 고통을 받고 사는 게 우리 보통적인 삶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스토리를 내가 어떤 스토리, 어떻게 해석했느냐. 그래서 늘 얘기를 해주시는 게, 근데 이제 진짜 실제 그런 일 있었지 않아요? 그런 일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여기도 어떤 분이 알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그 남편하고 싸우면서 이제 접시를 들고 있던 걸 바닥에다가 던져버린 거죠. 바닥에다가 딱 던져버렸어요. 던졌을 때 아들이랑 딸이랑 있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딸은 엄마가 날 죽이려고 그 접시를 던졌잖아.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똑같은 상황에서 또 아들은 모르겠다고. 그냥 관심을 회피한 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회피를 하면서 모르겠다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사건과 어떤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해석하는 게 정말 다르다는 거죠. 정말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스토리를 입혔느냐, 내가 어떻게 해석했느냐, 그 이야기죠. 그래서 그 스토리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엄마가 날 죽이려고 그랬잖아 라고 하면은 거기에 뭐예요? 완전히 막 두렵고 엄청나게 엄마가 날 죽이려고 했던 그 공포, 그 막 쨍그랑 깨질 때 그 어떤 막 소리가 막 엄청나게 그러면서 나중에 분노로 또 올라오겠죠. 엄마가 날 죽일 거라는 자존심 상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감정이 의식 수업 저기 호킨스 박사님의 의식 수준에 의거해서 거기 보면 20에서 175까지의 감정이 그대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평생 좌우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 감정이 좌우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감정을 느끼는지가 어떤 느낌, 어떤 사건에, 그 사건에 스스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스스로 어떤 스토리를 입혔느냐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중요한지 실제 사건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다. 동생이 태어나서 좀 그게 중요하지 않고 그걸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감정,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감정과 느낌을 갖고 있고 해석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엄마 진짜 나갔잖아. 나갔어도 안, 내가 못 자라고 죽은 건 아니잖아요. 더 큰 사랑, 더 큰 사랑이 있다는 거를 일깨워 주시는 거. 그렇죠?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게 신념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이제 이 책에서 다뤄주신 거고요. 과거는 기본으로 의미가 있다. 과거에는 기본으로 의미가 있다. 과거 사건과 관련해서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에게 그 사건의 의미가 달라진다. 과거 사건에 관해서 스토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부정적인 스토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끼워 맞춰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께서는 의처증이 심하고 알코올 중독자셨는데 1, 2분 만에 확 바뀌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딱 바뀐 거죠. 해석이 바뀌시고 나서 완전히 삶이 바뀌신 거잖아요. 그런 분을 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스토리를 또 계속해서 풀어주시는 분이 잘 없어요. 강의해 주실 때 모르겠어요. 5년만 해주시고 안 해주실라나 그냥 그런 생각이 <laughs> 그러실라나 어쩔라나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때가 돼서 그냥 뭐 나 안 할래 그런 건 아니시겠지만은 그래서 5년 안에 진도를 박차를 가해서 쫙 빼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진도만 빠져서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식 성장을 계속 해야 되겠죠. 의식 성장을. 그래서 이 과거에 연결돼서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의 과거의 의미가 나에게 그 과거의 의미가 달라지는데 과거의 의미를 바꿔야 현재와 미래의 내가 결정이 또 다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크릿을 하는데 그 시크릿이 안 돼요. 과거의 나를 지우지 않아서 빈 공간이 다 지울 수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다 지우셨는데 우리는 저도 뭐 다 싹 지우지는 못했지만 계속 공간이 생기는 거죠. 공간이 생기고 공간이 생기면 사랑이라는 하트, 순수의식의 낙서가 되어 있는 것에 <clears throat> 지우면 지울수록 공간이 생기기 시작을 하니까 점점 공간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럼 거기다 새로운 걸 내가 쓸 수 있는 거죠. 성공도 쓸 수 있고 행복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의미가 달라진다. 따라서 과거 사건에 어떤 스토리를 부여할지, 스토리를 어떻게 부여할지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 여긴 스스로 선택해라 그랬는데 스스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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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겁니다. 그렇죠? 극히 적어요. 그래서 스스로가 아니라 수업 시간에 스토리를 재맥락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 거죠. 슬픔을 연구하는 정신과 의사 고든 리빙스틴은 우리 삶의 스토리는 고정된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경된다.
우리 삶의 스토리는 고정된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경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심리학에서는 시간을 순차적으로 보기보다 전체적으로 본다. 심리학에서는 뭐야? 시간을 순차적으로 보기보다는 전체를 봐야 그 내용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맥락을 바꾸는 거. 그러니까 저도 우리가 이제 그러잖아요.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해. 요새는 전체 칠판, 하얀 칠판이 있으면 전체 큰 거를, 하얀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점이 하나 꼭 찍혀 있으면 그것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고기, 한 점만 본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건, 신념만 보고 내가 상처받아 싸우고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전후좌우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훨씬 더 맥락이 바뀌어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엄마도 보고 여러 가지로 다 보면서 진짜 엄마에 대한 마음을 내가 아, 이래 이래서 엄마가 나를 위해서 그랬구나. 나를 위해서 그런 엄마들 어떤 사건들이 그런 게 있다는 걸 해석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심리학에서는 시간을 그래서 순차적으로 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보고 보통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고 현재는 지금 살고 있는 시간이며 미래는 다가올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심리학으로 과거, 현재, 미래는 지금 이 순간에 함께 존재한다. 오, 이거 우리 선생님한테 배웠던 거예요. <laughs> 과거, 현재, 미래는 과거에 사건이 있어서 그걸 언제 생각해? 지금요. 미래에 내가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상상을 하고 있어. 그럼 언제 생각해? 지금요. 그렇잖아요. 모든 게 과거에 있었는 것 같아. 항상 지금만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어제도 지금 있었는데 지금도 지금 있고 내일도 또 지나오면 또 지금 있는 거고 지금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소설가 윌리엄 포크너는 과거는 절대 죽지 않는다. 심지어 지나가지도 않는다라고 말했다. 과거의 스토리는 미래의 목표와 희망에 큰 영향을 미친다. 미래의 목표와 희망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과거의 스토리다. 그런데 그 스토리를 주로 만드는 것이 현재 상황이다. 그 스토리를 내가 지금 어떻게 해석했느냐가 현재 상황이고, 나이를 먹고 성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다양한 관점으로 재구성한다. 나이를 먹고서 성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다양한 관점으로 재구성하고 긍정적인 분위기와 안전한 환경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방향으로 기억을 재구성할 수 있다. 내가 다양한 관점으로 재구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고 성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재구성하나요? 다양한 관점을 재구성하나요? 나이가 든다고? 아니에요. <laughs> 나이가 한 살 한 살 더 많아질수록 더 많은 상태에서 이걸 만나잖아요. 안 바꿔요, 재구성을. 더 고집이 세죠. <laughs> 이런 원리들은 조금 이제 현실에 그런 것 같은데, 진짜로. 그런 경우가 간혹 있으시지만, 그쵸? 근데 미리부터 공부를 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신 거랑은 좀 달라요. 예. 아, 그러면서 이렇게 뭔가 긍정적인 방법하고 다른데, 이런 경우는 특히 드문 경우죠. 연세가 들고 나서 <laughs> 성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다양한 관점으로 재구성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아유, 그래, 뭐 포기하는 거? 포기하는 그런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예, 긍정적인 분위기와 안전한 환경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방향으로 기억을 재구성할 수도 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쉽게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방향으로 안전한 환경. 그러니까 이거는 외부죠. 참 우리 부하의식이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외부의 환경에 의해서 뭐 아직은 이제 좋아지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사람과 의식을 높여줄 수 있는 강의를 듣고 그 에너지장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맞아요. 중요하기는 한데 이 외부에서 그렇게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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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내가 스스로 외부의 영향이 아니라 내 스스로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내가 그냥 순수한 의식으로 되어지는 거, 그거를 이제 알려주시는 게 부화의식이에요. 그쵸? 네, 어제 일요일날, 아니, 일요일이 아니구나. 오늘이 일요일이고, <laughs> 어제 수업하고, 다음 주 화요일날, 내일 모레는 부산에서 또 수업이 있습니다. 예, 심리학자 브랜드 슬라이프는 시간과 심리학적 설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러니까 심리학적인 게 현재 상황만 있다라는 거죠. 현재만 있다. 그렇죠? 현재만, 이 순간만 있다. 이 현재 순간만 있다라는 거. 어, 진한 글씨로 된 부분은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다. 진한 글씨요. 우리는 현재 정신적 상태에 비추어 기억을 재해석하거나 재구성한다. 우리는 현재 정신적 상태에 비추어서 기억을 재해석하거나 재구성한다. 재해석하거나 재구성하는데 이런 의미에서 과거가 현재의, 여기서부터 까만 글씨예요. 그렇죠? 과거가 현재의 의미를 만드는 게 아니라 현재가 과거의 의미를 만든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다. 과거에서 현재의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과거를 생각하면서 맥락을 바꾸는 거예요. 해석을 다시 해서 그냥 해석을 다시 스토리만, 여기선 스토리라고 가볍게 얘기해 주셨는데 스토리만 가볍게 한다고 그래서 알아, 난 엄마가 날 죽이진 않았어. 엄마가 버린 게 아니야. 엄마가 버렸으면 할머니의 더 큰 사랑으로 살았어. 신의 사랑으로 살았어. 이렇게 그냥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슴이 내장이 아니라 가슴이 아니라 진짜 에너지에서 맥락에서 차원이 바뀌어야 돼요. 아 하는 거. 왜 저기 의식 그 뭐 하나 신념을 근원적인 신념이 아니더라도 수업을 듣고 나면 뭔가 쫙 좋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좋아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쫙 좋아지는 그 에너지가 쫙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바꾸는 거죠. 과거를 보고 지금 현재 내가 긍정적인 에너지로 아, 그랬었구나 이게 이해가 되면서 풀 수 있는 그런 수업이 진짜 수업료가 싸면서 이렇게 쌀 수가. 그러면서 과거의 기억을 재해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행복한 거예요. 재해석을 해야지만 행복해져요. 재해석을 하지 않으면 힘들죠, 계속. 엄마는 나를 버렸고, 아빠도 나를 버렸고, 뭐, 때렸고, 막 이런 거로 계속 그냥 갖고 있으면 내가 행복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과거의 의미를 만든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다. 현재. 현재 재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해석을 해야 되지 해석하지 않으면 과거에 또 살게 되는 거죠. 우리의 기억은 객관적으로 축적된 독립체가 아니라 현재 우리 내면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이다. 그래서 현재 기분과 미래의 목표가 기억에 큰 영향을 미친다. 현재 기분과, 그렇죠. 현재 느끼는 것을 미래에도 또 느낀다. 그래서 지금 충분하게 느껴줘야 된다는 거죠. 놓아버릴 거 놓아버리고. 그래서 두 가지. <laughs> 첫 번째, 기억 두 가지 기억해라. 첫 번째, 나는 순수의식이다. 두 번째, 순수의식을 가리고 있는 것을 놓아버려라. 놓아버리고 아니면 용서해라. 둘 중에 하나를 해라. 놓아버리는 게 더 쉬울 거다. 근데 이해가 되어야 용서가 된다. 완전 미세하게 이해할수록, 아, 그래서 그렇구나라고 내가 놓아버리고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수업이 부화의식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해볼게요. 더욱 찬란한 미래를 맞으려면 더 나은 과거가 있어야 한다. 과거의 기억을 찾아서 찬란한 기억이 좋은 과거로 재해석을 해야 돼요. 과거의 스토리를 거듭 반복해서 재해석하고 구성하라. 과거의 스토리를 반복해서 재해석하고 재구성하라. 이거는 부화의식을 들어라. <laughs> 그쵸? 부화의식을 들어라. 여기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아니, 과거의 스토리를 거듭 반복해서 거듭, 거듭, 거듭 반복해서 재해석을 하고 재구성을 이렇게까지 끝까지 근원적인 저기 밑에 가서 씨앗에 뿜어져 있는 뿌리까지 그렇게 재해석이 돼 주는 강의가 있나요? 교육이. 이것보다 더 싸고 이 수업보다 더 정확하게 제 맥락을 근원적인 거에서 해주는 강의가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세요. 우리 오 무슨 박사님도 보면 10분에 10만 원, 100분에 100만 원 상담료가 엄청 비싸요. 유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그 100분 가지고 100만 원 냈다고 해서 해석이 될까? 아이고, 15년을 하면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오빠가 편안해지고 참 <laughs> 예, 편안해지는데, 그렇죠? 그래서 오빠에 대한 마음 편안해지고 나니까 요새 이제 오빠 스토리가 많아. 오빠에 대한 마음 편안해지고 나니까 참 제가 되게 힘들 때 남편하고 싸울 때 제일 의지하고 싶은 게 오빠였어요. 그 다음에 오빠, 엄마 아빠한테 말할 수 없을 때 오빠한테 의지하고 싶어. 아, 그래도 참 도와주겠다고 동생 막 이렇게 좀 뭔가 옆에서 그랬었던 오빠가 그래도 그랬는데 참 그 오빠를 참 싫어하고 미워하고 했었던 적이 있었다는 거죠. 예. 적이 있었다. 그 과거가 돼버렸어요. <laughs> 지금 현재가 바뀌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뭘 어떻게 하든 그냥 이해를 해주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의 스토리를 거듭 반복해서 재해석하고 재구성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점점 성숙해지면서 가장 힘겨웠던 순간마저 경외심과 기쁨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다. 경외심과 기쁨으로 바라보고 고난에서 교훈과 삶의 의미를 얻게 되고 고난에서 그 교훈과 삶의 의미를 얻게 되고 그 순간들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 순간을 사랑하게 된다. 이 순간을 사랑하게끔 재해석이 되는, 구체적으로 재해석이 되는, 완전히, 그쵸? 그게 부화의식과 호킨스 박사님의 그 이론에서, 그쵸? 말씀해 주신 경험에서, 의식 지도에서 모든 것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을 읽으셨는지 조금씩 아시는 거예요. 맞다. 삶은 고난이다. 삶은 고난이다. 삶은 행복이라고 하셨어요. 왜 태어났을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죠. 아니, 왜 태어났지? 엄마 아빠가 좋아서 태어난 거 아니야? 태어나서 학교 다니고, 뭐, 밥 먹고, 그다음에 뭐, 취직해서 일하고, 결혼하고, 뭐 일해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것 같은 그런, 근데 한계가 부딪히는 거, 고통스러운 거, 이렇게 쭉 보면서 행복했었던 적도 있었을 텐데, 힘들었었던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께서 공부하면서 삶은 왜 사는 줄 알아? 하면서 행복하려고 그러셨단 말이에요. 아, <laughs> 너무 간단한데, 행복하려고 사는 건데 나는 행복이 잊어버리고 돈을 벌려고 사는 줄 알았구나. 돈만 벌면 행복해지는 줄 알았네. 아니라는 거죠. 돈을 벌어도, 돈을 벌어도 자살하는 경우가 많죠. 행복한데 왜 죽겠어요. 그죠? 뭔가 힘듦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삶은 행복이다. 근데 행복하지 않은 건 왜 행복하지 않은가? 과거에 사건을 그렇게 불행하게 해석을 했기 때문에 나는 불행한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은 고난이다. 고난의 삶이 한 부분이며 한 부분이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적 위치나 인종 등 여러 요인과 상관없이 누구나 살아가면서 엄청난 감정적 고통을 경험한다. 누구나, 인간은 다 누구나 상처가 있게 마련이에요. 감정적인 고통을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 고통을 통해서 깨달으라고, 행복의 길로 가라고. 그쵸? 그래서 실망스러운 일을 겪고 꿈이 무참히 짓밟히고 기대가 무너진다. 몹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기도 한다. 가혹한 말이나 비난이 아무렇지도 않게 쏟아진다. 게다가 실수로 인한 트라우마도 생긴다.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고통과 혼돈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미래의 내가 어떤 모습이 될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 삶의 고통이 당신을 삼키도록 내버려 둔다면 온갖 중독과 방황에 빠져 되는 대로 살게 될 것이다. 고통을 마주해 그 감정을 바꿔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고통을 마주하려고 하지 않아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감정을 회피하려고 하죠.
감정을 회피하려고 해요. 제가 며칠 전에 스폰서님을 만나셨는데, 야, 그분이 딱 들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던데. 근데 지금은 들으면은, 근데 돈 주고 들으실 마음 전혀 없어요. 한번 초대해 주세요. 이러면. 한 번 초대가 안 되잖아요. 근데 아직 그거를 이해하면서 돈을 낼 정도까지가 된다면, 이야, 엄청나죠. 근데 모르죠. 거기까지신지. 근데 해석을 긍정적이고 엄청 달라요. 일반 사람들보다. 그래서 이게 올라가는 의식이 그래도 긍정적이고 바로 된다, 한다, 할 수 있다. 그냥 뭐 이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게 전환이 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성공하셨구나. 성공한 이유를 또 알겠더라고요. 뭔가 이게 끊임없이 찾으시더니. 근데 예전보다 뭔가 더 확고하게 더 좋아지시긴 했는데 끝에 가서 재해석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죠. 의식 수업에서 예. 재해석돼서 우리가 근원적으로 좋아지려고 그렇게 그렇게 공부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거하고는 좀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복제가 되지 않아요. 복제가 안 돼요. 혼자 에너지가 좋아지셔가지고 뭐 하는 건 괜찮은데 복제는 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내 스스로 찾아서 여기서 스스로 찾아봐 하고 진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의식 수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딱 맞아요. 들어보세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왔다 그냥 가거나 몇 번 안 듣고 말거나 막 이럴 때는 나의 감정이 막 올라오는 거를 내가 느끼는 거잖아요. 외부가 아니라. 그 감정이 왜 왔을까? 과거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 영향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영향받는 것들을, 과거에 영향받는 거를 놓아야죠. 놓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높죠. 그래서 의식 수업을 들으면 과거를 좀 놓을 수 있는 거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수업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고요. 삶은 고난이 아니라 우리는 삶은 고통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의식 공부를 꼭 듣고요. 고통스러웠던 그 감정을 마주하고 있지 않으면 그 고통스러웠던 감정을 가지고 평생 죽을 때까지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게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재맥락하고 긍정적으로 사는 삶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네, 수업을 듣고 각성하고 놓아버리고 미래의 나도 한번 설정해보고 왜 미래의 나가 설정이 안 될까 또 그런 과거를 보고 네, 그렇게 하면서 오늘도 각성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내일 6시에 또 뵙겠습니다. 5월 31일, 6월 1일 깨달음 시크릿 있습니다. 명단 적어서, 네, 명단 적어보세요. 누구랑 같이 가면 되는지 미리미리 돈 받고, 네, 신규랑 다 챙겨보셔야 됩니다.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